오늘은 대이작도로 가보겠습니다. 야, 여덟 시 반에 출발한 게 먼저 도착해 있냐. 쾌속선이 빨라.
대이작도에 도착했습니다.
대이작도 도착. 저 언덕을 넘어가면은 도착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열 시 십삼 분. 음, 물 맑다. 어, 별거 다 파네. 언덕길이 시작됐습니다. 산 너머 마을 다 와갑니다. 사십오 분, 삼십이 분 걸렸는데? 근데 중간에 두 번 쉬어가지고. 그래, 차 가지고 오는 게 현명할지도 몰라. 만 원이죠?
하나 드신 거죠?
네, 하나요.
네, 하나 만 원.
샤워장 이용.
샤워 지금 하셔야 돼요. 이따가 공사하면 샤워 못 해요.
아, 지금 아니면 못 해요, 오늘?
네.
머리가 별로 안 맑아, 물이. 어, 너 수영 잘한다. 어, <laughs> 다리 안 될 것 같은데, 너? 어, 잘한다. 부추무침 하려고 재료들을 손질해 왔습니다. 집에서 해온 양념장. 이렇게 하면 부추무침 뚝딱.
먹어볼까?
먹어볼까?
오늘은 우삼겹 된장찌개에 삼겹살, 아니 오겹살, 산에서 후레쉬, 개꼬리. 이게 일 점 팔 리터입니다. 어, 얼마나죠? 한 잔 분량?
음.
역시 마늘은 고기기름에 구워야지 존맛이야. 너무 안 올라오고. 뜨거워?
응? 엄살이야? 이게 육군 중사 강렬이야.
중산 다 그래?
중사는 다 이러지. 중사 계급장 다른 순간 쫄보가 되는 거야. 모든 안전. 아, 근데 고기 괜찮은데? 별로 기대 안 하고 사긴 했는데.
어, 맛있어. 오겹살이라. 음?
맛있다 이거.
소금, 고춧가루, 참기름, 저기 참치액젓 조금.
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맛있는데 아예?
밖에서 먹는 고기가 제일 맛있어.
지금 간조가 돼가지고 게를 잡을까 합니다. 봐봐, 게들이 이런 데 있다고. 왜 없냐? 들어가라. 그리고 여기 또 있어. 너 일로와. 임마 너 일로와. 이게 내가 먹어보니까 너무 큰 거는 맛없더라고. 이런 거? 어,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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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이거 느낌 오잖아. 빠세. 얘 좋아 보이는데 얘.
예?
이거? 어. 우와!
우싸!
잭팟이다 잭팟.
일로와.
돌아갈까?
돌아가자.
가면서 볼까?
응.
갈까? 뭐 있나 궁금한데?
오, 어, 냉골이네, 씨.
그러니까 이 냉골이 좋아 차라리.
아, 으.
뭐해? 너 좀 싸지? <laughs> 섬사람 다 됐네. 오랜만에 게튀김. 먹어봐.
<laughs>
<laughs> 개맛있지?
맛있네. 물 들어왔냐? <laughs>
<laughs> 저녁은 쭈꾸미 볶음. 이거를 굽고 기름이 나올 때 양파 마늘 넣고 조금 돌리다가 쭈꾸미 넣어서 마무리. 오케이. 쭈꾸미 투하. 으, 기름. 오.
오, 자박자박하게. 여기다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. 어?
이따 볶음밥.
이따 볶음밥 비벼 먹을까? 나이스. 예. 음.
맛있어?
와, 미쳤다.
음. 안 질겨 하나도. 음. 고기를 굽는 게 잘했어.
구워놓기 잘했어.
음, 음. 그리고 고기가 구워지면서 안에 육즙이 남아있어서.
삼겹살이었으면 약간 이 맛 안 냈을 거야.
아, 맞아.
기름이 많아야 돼. 오겹살을 해, 선택하기 잘했다. 음. 나 파도 소리 보소. 갔다가 또 이러면 또 출근하고 없어.
근데 참 그렇다.
맛있다. 어, 맛있어 이거. 괜찮아. 이 맛에 백패킹 오는 거지.
음, 술 먹다가 제가 잤대요. <laughs> 그래 다시 자라고요. 뭐 목이다. 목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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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오늘 배 안 뜬대요. 섬에 또 갇혔어. 나. 아. 와, 파도 엄청 거세다. 아,
아, 아, 아, 아우 씨.
무인 상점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?
물.
물. 막걸리 주세요. 오늘도 텐트에서 잘라고요. 아, 죽인다.
너무 맛있어?
아, 완전 해장국이야. 아, 진짜 그래도 다행이야, 열암. 매점도 있고 식당도 있고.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오, 응, 달큰해.
맛있어?
오, 뻥이야. <laughs>
시겁했다잉.
건배. 아, 아, 맛 좋네.
안에 뭐 있어 이제 여기?
야, 이 새끼야. 아이씨. 아, 비 쏟아진다. 저녁.
김치찌개 느낌보단 전골 느낌인데?
응, 김치 별로 없다. 강제 이박. 출수 끝. 이제 가볼까 합니다. 어제 밥 먹었던 식당 아드님께서 자기도 내일 인천 나간다고 아홉 시 반까지 앞으로 오면은 태워다 주신다 하셔가지고 서둘러서 가보겠습니다. 대이작도 바이. 감사합니다. 몇 시 배예요?
아홉 시 오십 분인데 좀 열 시 좀 넘어서 들어올 거예요.
차도선이죠?
네.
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